그 emission spectrum을 계산하는 example을 한번 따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루리에 올려드린 그 URL 주소를 따라 들어가 보시면요. 여기가 이제 SCRF라는 그 Gaussian 키워드를 이제 설명하는 그런 이제 그 페이지인데요. 여기 example 탭에 가시면은 여기에 emission spectrum을 계산하는 그 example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example을 따라서 네, 한번 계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SCRF라고 하는 계산 옵션은 바로 이제 그 solvent를 지정해주는 옵션입니다. Solvent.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까지 했던 계산들은 사실은 전부 다 vacuum에서 계산이 진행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추가적인 옵션을 주지 않으면은 모든 quantum 계산 프로그램들은 이제 vacuum, 진공에서 계산을 수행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 계산들은 이제 더 이상 진공이 아니라, 근데 진공에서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통 실험실에서 다루는 대부분의 chemical들은 solution 상에 존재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솔루션을 다루기 위해서는 이 SCRF라는 옵션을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옵션을 사용을 해서 그 excitation 에너지, 그 다음에 emission, 그 excitation과 emission을 계산하는 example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그 example에서 사용할 예제는 아세트알데하이드입니다. 아세트알데하이드이기 때문에 자, 우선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아보가드로를 켜서 아세트알데하이드를 일단은 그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세트알데하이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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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요. 네, 그 다음에 oxygen, 여기를 oxygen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본드를 여기를 이제 double bond를 이렇게 바꿔주면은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되죠. 그 다음에 지금 요거를 이제 대충 그린 거기 때문에 짧게 그 에너지 minimization을 해주면요. 네. 짧게 에너지 minimization 해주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분자가 생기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요 분자를 우리가 이제 save as, 자, 이름을 이제 아세트알데하이드로 네, 저장을 이제 하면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 document에 가서 제가 이제 근데 이렇게 하지, 일단은 Gaussian input을 우리가 이제 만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여기 이제 Gaussian에 가시면은 Gaussian에 가서 나는 여기에서 타이틀은 적당히 아세트알데하이드라고 쓰고요. 네. 다음에 basis 631GDP, 그 다음에 theory는 B3LIP를 일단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input을 generation 합니다. Input을 generate 하고요. Input을 그래서 이제 여기 acetaldehyde.com이라고 제가 나는 아까 미리 만들어 놨는데요. 네, 일단은 이렇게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요. 자, 일단 input이 만들어졌으니까 자, 여러분들은 이제 그 PuTTY에 접속을 하셔야겠죠. 네, PuTTY에 접속. 네, PuTTY에 접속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WinSCP에 접속을 해서 네, 로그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인을 해서 자, 여기에서 일단 디렉토리를 새로 만들죠. 뭐 acetaldehyde emission 이란 이름으로 이렇게 디렉토리를 새로 만들어 줍니다. 이렇게 만들고 방금 만들었던 아보가드로로 만들었던 Gaussian input 파일을 자, 이 디렉토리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 네. 이제 업로드가 되었죠. 네. 자, 그러면은 PuTTY에 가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면은 제가 이제 Gaussian practice 밑에 acetaldehyde emission 여기서 이제 요 디렉토리 안으로 들어가서 네, 여기 있는 이 input 파일을 네, 열면은 네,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면은 자, 이런 파일이 생겼는데요. 자, 여기 이제 geometry가 있는 거죠. Geometry가. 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는 우리가 아보가드로로 대충 만든 input이기 때문에 그 geometry optimization을 한번 해야 됩니다. Geometry optimization 한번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geometry optimization, optimization frequency, geometry optimization과 frequency 계산이 이제 수행이 되도록 되어 있죠. 여기 example이랑 마찬가지로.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지금 체크 파일 이름을 우리가 지금 이번 계산은 이제 여러 스텝이 있기 때문에 체크 파일 이름을 여기 있는 example과 비슷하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01AC 아니면은 네, 01AC. 자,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01AC 여기 .chk는 써줘도 되고 안 써줘도 Gaussian이 알아서 이제 바꾸도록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써주면은 일단은 input이 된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우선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컨트롤 O를 저장을 해서 네. 이렇게 해서 나가고요. 네. 그 다음에 요 결과 파일을 우리가 이제 스텝 1로 할게. 스텝 1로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스텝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요 example에 스텝 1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스텝은 일단 ground state의 geometry optimization과 frequency 계산을 수행하도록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을 누르면은 아, 근데 이렇게 누르면 그냥 이제 좀 지겹잖아요. 그죠? 네, 이렇게 누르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이렇게. 아, 그리고 이제 화살표 위로 가는 화살표를 누르면은 이전에 입력했던 명령어를 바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ampersand를 넣어서 엔터를 치시고요. 네. 그러면은 계산이 일단 돌아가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acetaldehyde.log. 네. 이렇게 누르면은 지금 계산이 수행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조금 기다리면은 계산이 네, 끝날 겁니다. 계산이 끝나는데 아, 그런데 제가 지금 실수를 하나 했네요. 네. 그 input에서 그 다음에 여기에서 input에서 네, 제가 실수를 하나 한 게 그 SCRF, 지금 오늘 이 주제인 SCRF 옵션, SCRF 옵션은 solvent를 지정해 주는 겁니다. Solvent를 우리가 solvent equal 에탄올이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은 이제 더 이상 vacuum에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solvent 환경에서 에탄올에 이 분자가 녹아 있는 것을 가정을 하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에탄올에 아세트알데히드가 녹아 있는 상태에서 이제 excitation과 emission을 측정한다 라고 해봅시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 파일을 저장을 하고요. 네. 나간 다음에 네, 이렇게 해서 계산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을 수행하면요. 네. 이렇게 계산이 진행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SCRF, solvent equal 에탄올이라는 거는 에탄올에 녹였다는 뜻이고요. 에탄올 이외에도 여러 가지 그 옵션들이 있습니다. 옵션들이 그래서 옵션에 보시면은 옵션 말고 여기 이제 solvent의 리스트에 가면은 water, acetonitrile, methanol, ethanol 뭐 여러 가지 그 많은 그 solvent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요 이름들을 그대로 아까 그 에탄올 대신에 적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solvent를 넣어서 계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계산이 끝났네요. 네. 이 ground state geometry optimization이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빨리 끝났습니다. 그래서 1분이 안 되게 걸렸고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체크 파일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요 일단은 스텝 1이 이대로 이제 끝이 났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스텝 1이고요. 그러면은 스텝 1에서 이제 그 아웃풋 파일을 열어보면은, 자, 로그 파일을 열어보면은 여러분들이 다 했었죠, 그죠? 네, 여기에서 이제 쭉 내려가서 자, 컨트롤 W, 자, 컨트롤 W를 눌러서 일단 찾아보겠습니다. 컨트롤 W가 이제 find 기능이니까 컨트롤 W, 자, SCF done이라는 라인을 찾습니다. 자, SCF done이라는 라인을 찾으면은 여기가 바로 이제 그 계산이 수렴했을 때, 계산이 마지막으로 수렴한 결과를 여기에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53.836887739 하트리의 에너지를 가진다라는 결과가 나왔는데요. 요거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이제 <clears throat> Example에 있는 숫자랑은 조금 다르죠. 그죠? 아마도 Gaussian 버전이 다르거나 input Gaussian 버전의 조금 차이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는 거는 16 버전이기 때문에 지금 아마 Gaussian 버전 혹은 뭐 다른 문제로 네, 아주 약간의 에너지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은 여기에서는 지금 우리가 지금 계산한 데에서는 요 에너지를 우리가 이제 얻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잠깐 끊었다가 이제 그 다음 스텝 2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